자, 수특 팔 강 일 번 독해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이들은 배운다. 많은 양의 삶의 교훈들을. 누구로부터? 그들의 친구들로부터. 자, 첫째 문장에서 보통 주제의식을 보여주기 쉬운데요. 일단 중요한 내용은 얼추 나와 보입니다. 친구 관계가 일단 중요해 보이고요. 친구 관계들의 문제로부터 아이들이 어떤 교훈을 얻을 수 있다. 이게 아마 중요한 내용으로 제시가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수업 시간에 언급했던 it이 가주어처럼 보이고 뒤에 가보니까 이쪽에 to가 진주어로 보이네요. 그래서 거의 항상 실수래요. 뭐 하는 것이? 지나치게 빨리 아이들을 친구들의 문제로부터 보호하기 위해서 지나치게 빨리 step in, 개입하는 것이 거의 실수래요. 그러면 지금 개입을 해야 된다, 개입을 해야 되지 만다? 개입을 해야 되지 만다. 개입을 하면 안 된다라는 의미가 되겠죠. 특히, 특히 말 그대로, 문자 그대로 실용적인 배움이 될 수 있는, 즉 친구 관계로부터 많이 뭔가를 배울 수 있다고 했으니까 친구 관계로부터 많이 뭔가를 배울 수 있는데 어른들의 입장에서 그 친구 관계로부터 생기는 문제를 보호하기 위해서 지나치게 빨리 개입하면 안 된다 라는 것이 이 글의 핵심 요지라 볼 수 있겠죠. 또한 여기 가주어가 또, 나- 또 나오네요. 또한 실수인데 too 진주어 가정하는 것이 실수일 것입니다. 뭐라고? 모든 아이들이, 그게 남자가 됐던 여자가 됐던 모든 아이들이 똑같은 패턴의 친구들을 가질 거라고 성급하게 뭐 하는 것이, 가정하는 것이 실수일지 모르겠다고 글쓴이는 말하고 있습니다. 뭐 하듯이? 여러분들이 그러하듯이. 이때 do는 아마 대동사일 테니까 바로 앞에 문장 바로 앞에 있을 동사랑 매치시켜 본다면은 여기 앞에 있는 have를 대신 받는 대동사 do라고 볼 수 있겠어요. 즉 여러분들이 가지듯이 똑같은 패턴의 친구들을 아이들도, 그게 소년이 됐던 소녀가 됐던 아이들도 가질 것이라고 가정하는 것은 성급한 추측이 될 것입니다. 즉 사람들마다 서로 다른 패턴의 친구 관계를 지닐 수 있다. 그거를 어른들 입장에서 아이들이 어떤 친구 관계를 가질 것인지 섣불리 판단하지 말자 라는 의미가 될 수 있겠어요. 또한 아이들은 이제 아마 앞에 문장에 대한 부연 설명인 것 같은데요. 친구들은 각자 서로 다르고 또한 그들의 부모들과도 다르다. 즉 이 말은 앞에 나왔던 사람들마다 다른 패턴의 인간관계, 즉 친구 관계를 지닐 수가 있다는 말을 다시 한번 부연 설명해주는 그러한 문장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아마 여기부터 some이 몇 번 나올 텐데 일단 나올 때마다 말씀을 드릴게요. 어떤 친구들은 단순하게 선호한대요. 뭐를 가지기를. 뭐를. 또는 이제 이렇게 친구 관계가 끝나게 되는데 많은 큰 그룹의 친구들을 가지는 것을 선호한대요. 그리고 수업 때 언급했던 with 명사 ing가 되겠죠. 그 많은 친구들 중에 어떠한 한 명도 도드라지게 도드라지지 않은 채로, with 명사 ing는 뭐뭐 한 채로라는 의미라는 어떤 분사 구문이나 부대 상황의 느낌을 지니고 있다고 수업 시간에 문법 때 잠깐 말씀드렸을 거예요. 그 다음에 stand out은 도드라지다라는 느낌이니까 as a special friend, 즉 많은 관계의 친구를 지니고 있지만은 그 중에서 어떤 친구가 도드라지게 특별한 친구로서 도드라지지 않은 채로 라고 해석이 되겠네요. 여기 some 일 번 나왔고 그 다음에 두 번째 some이 되겠네요. 그리고 또 일부 사람들은, 일부 친구들은, 일부 어린이들은 뭔데요? 일련의 친구들을 지니고 있는 것에 대해서 만족할 수 있대요. 그리고 그 친구들 몇 명 중에서 한두 명의 친구들을 그때그때마다 어울리게 되고요. 그래서 결과적으로 그 몇몇의 친구들만 지니고 있는 이 일부 어린이들 같은 경우에는 are not invited. 모든 그 친구들의 파티에 초대가 되지는 않지만 그래도 만족한대요. 그러니까 많은 친구들이 있다고 할지라도 그 많은 친구들과 두루두루 잘 어울리는 것이 아니라 한두 명, 그 중에 한두 명만 어울리게 되겠고, 그래서 내가 이제 다른 친구들의 생일 잔치에 초대되지 않는다 할지라도 굳이 마음의 상처를 받지 않는다. 그 정도가 되겠네요. 그리고 아마 거의 마지막 some이 될 텐데요. 그리고 또 일부 친구들은 상당히 만족해 한대요. 뭐에 대해서? 거의 없는 것, 그리고 아예 없는 것. 즉, 친구들이 거의 없다 할지라도, 뭐야? 그런 친구들은 굳이 불만스러워하지 않고 상당히 만족한대요. 아마 그렇다면 이 친구들은 친구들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자신들이 만족해야 할 수 있는, 행복해야 할 수 있는 다른 무엇인가가 있다는 의미일 텐데요. 다음 문장을 볼게요. 이렇게 친구들이 거의 없는 이러한 친구들의 경우에는 종종 열정이 있대요. 그리고 관심이 있대요. 아마 that 이하는 that부터 at home까지를 후치로 묶어주면 될 것 같아요. 그들이 집에서 열정적으로 따를 수 있는 어떤 열정이나 아니면 흥미를 지니고 있는데, 그래서 즉 그들이 집에서 할 만한 게 있기 때문에 아마도 이렇게 느낄지 모른대요. 뭐라고? General play of the playground. 이게 수업 때 말씀드렸지만 목적어였죠. 운동장에서 일반적으로 다른 친구들과 할 수 있는 놀이를 뭐하기 때문에, 이런 놀이가 지루하다고, 즉 이 자리는 형용사가 필요하겠죠. 지루하다고 느낄 수 있기 때문에 굳이 친구가 없다 할지라도 실망하지 않고 집에서 이렇게 본인이 할 수 있는 열정이나 흥미를 지니고서 무난하게 생활을 할 수 있다. 그 정도 의미가 되겠네요. 일 번 마치겠습니다.